이 게임 필터링 되게 이상해요. 클로뎃의 클이 필터링 욕, 욕으로 필터링 되고 정말 이상한 게임이야. <laughs> 호재가 되게 욕이냐? 클은 욕이야? 알았어. 호재는 왜 또 욕이에요? 띠용. 피그에게 너무 많아가지고 위로 못 올라오겠어요? 거기 늪에서 빠져나오셔야 돼요. 빨리 나오셔야 돼. <clears throat> 살아 살아서 와요.
이쯤 되면 매튜가 콩글리시 모사라 먹고 욕먹었나 봄.
으. 가자. 오늘도 한 열한 시간 잔 것 같은데. 야, 톱구야? 질려서 좀 나중에 열어. 톱구가 있다. 아우, 눈깔 아파. 비벼가지고. 그니까 왜 톱구 같은 거래. 그니까 엔티티가 노예가지고. 어? 루인이 있네요. Oh shit! Oh shit! Oh shit! 나랑 같이 발전기 돌리던 애가 뭐야, 토템 없어졌네. 핫! 아, 내 걸려가지고.
어휴, 와, 이거를 쫓아와? 넌 뒤졌다. 디디 뒤졌다. 되져, 되졌다. 분노 다 날라갔다, 너. 나 간다. 형 간다. 고생하고. 고생하고. 오케이. 쇠창살이나 부수셔. 빨리 자존심을 포기하고 다른 애 잡으러 가라고. 그래. 아, 또, 또, 어? 개쓰레기 킬러 중에 자존심은 남아가지고. 에? 자존심은 남아가지고 말이야. 한 시간을 끌었어. 이 양반아. 어? 한 시간이 걸리겠다고. 우리에게 일 킬은 없어.
이런 한 점 잘 볼걸. 사발전기라. 실제로는 한 지금 육 발전기, 칠 발전기 돌렸어요. 이미 다 돌아간 것도 있으니까 그것까지 합치면은 한 칠 발전기 정도 돌린 것 같아요. 아까 우리가 도망갈 때 돌아갔던 발전기들 있잖아요. 거기다 여기도 돌려, 돌리고 있고, 여기도 마, 거의 다 돌렸는데 마이너스 됐고 해서 지금, 지금 거의 육, 육, 칠 발전기 돌린 것 같아요.
이번 판 일 틱은 없는 취급한다. 살인마랑 같이?
망고 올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빨리 치료하러 가자. 톱 쓰는 애는 안 무서운데 망치 쓰는 애는 무서워요. 캠핑 안 하는 게 저거 자존심이에요, 자존심. 님들아. 님들아, 게임 삼천 시간 하고 톱구로 한 명 잡은 다음에 키캡만 갈기고 일 킬 하고 싶어요? 그게 자존심이라니까? 또 나 쫓아오죠. Hey, come on, come on!
이번엔 죽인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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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인다.
죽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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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라. 바로 쳐맞으시고.
야, 쓰레기! 작은 쓰레기의 매운맛을 보여주마. 슈퍼 쓰레기! 오! 는 제가 사망을 했습니다.
자, 이제 누가 살인마지?
자, 세대 맞아주면 돼. 아이고! 고마워요! <laughs> 고마워요! 가져갈게요.
미션 성공.
쓰레기는 쓰레기 매립지에 묻혀 있어야 한다. 밖으로 나와서는 안 돼. 쓰레기는 잘해도 쓰레기야.